이 시간 우리 잠언서 23장 12절부터 18절 말씀을 통해서 믿음의 길을 가르치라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을 증거하겠습니다. 보통 우리는 어버이 주일 하면 어버이를 잘 섬기자 하는 설교를 보통 이렇게 듣게 되고 또 목사들은 그런 설교를 하게 됩니다. 근데 오늘은 그런 설교보다는 좋은 부모 노릇을 하는 부분에 대한 말씀을 증거하려고 합니다. 혹시 성도 여러분, 엘비스 프레슬리라는 아주 유명한 세계적인 가수를 기억하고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저는 최근에 그분의 다큐를 보게 됐습니다. 근데 그 다큐 끝부분에 어떤 내용이 나오냐면 이 엘비스 프레슬리는 돈이 행복을 가져다 준다고 생각했지만 그 많은 돈이 행복을 가져다 준지 않는다는 사실을 너무 늦게 깨달았다. 이런 얘기를 맨 끝부분에 하고 있어요. 돈이 많으면 행복할 줄 알았는데 돈이 행복을 가져다 주지 않는다는 것을 너무 늦게 깨달았다. 우리는 개인적으로도 그렇고 부모들은 또 자녀들을 향한 그런 마음이 있죠. 이왕이면 우리 자녀들이 돈을 좀 잘 벌었으면, 출세했으면, 유명했으면 하는 그런 마음과 소원들이 있습니다. 근데 잘 생각해 보면 그런 것들이 차고 넘치면 정복 행복할까요? 정말 그런 것이 원 없이 있으면 참 만족이 있고 참 평안이 있을까요? 어거스틴이라는 그 놀라운 우리 믿음의 선배는 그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사람들마다 마음에 커다란 구멍들이 하나 있다. 근데 그 구멍은 하나님을 만나야만 채워지는 구멍이다. 그 구멍에 온갖 것을 다 갖다 대도 참 만족, 참 기쁨, 참 행복을 누릴 수 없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람은 하나님을 만나야 비로소 참으로 기쁘고 참으로 행복한 거지, 하나님 없이 그 어떤 것도 차고 넘쳐도 우리는 참 기쁨과 참 만족을 누릴 수 없는 존재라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실제로는 우리는 부모로서 자녀들에게 무엇이 가장 중요한지를 가르쳐야 되는데, 그것이 하나님이고 그것이 믿음이고 그것이 영원한 것에 대한 분명한 이해와 가르침입니다.
오늘 성경은 먼저 거기에 대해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먼저 12절, 훈계에 작심하며 지식의 마음에 귀를 기울이라. 자녀들에게 하나님 말씀을 가리키며 그 하나님 말씀에 귀를 기울이게 하라는 거예요. 자녀들이 부모님을 떠올랐을 때 첫 번째 떠오르는 모습이 가능하면 성경을 읽고 있는 부모의 모습, 크고 작은 일이 있을 때마다 엎드려 기도하며 하나님께 나아가는 모습, 이것이 부모가 자식에게 줄 수 있는 가장 큰 선물 중에 하나라고 믿습니다. 어린아이들이 어렸을 때부터 힐끗힐끗 부모의 모습 속에서 성경을 피고 있는 모습, 성경을 읽고 기도하는 모습, 그게 어머니가 연세 많으시고 또 나중에 돌아가셨을지라도 떠오르는 모습이었으면 얼마나 아름다울까요? 저희 어머니도 93세 돌아가셨거든요. 근데 저희 어머니 생각하면 돋보기를 이렇게 코에다 거시고 이렇게 성경을 읽던 모습, 그리고 성경을 읽고 주로 찬송을 복의 근원 강림하사 또는 뭐죠? 나의 갈 길 다가도록, 주로 이 찬송을 주로 부르셨어요. 그래서 저는 어머니 하면은 성경을, 그 안경을 코에 걸고 성경을 읽고 찬송하던 모습과, 또 하나는 제가 아무리 늦게 들어와도 항상 똑같은 질문을 하세요. 밥은 먹었니? 항상 그게 귀에 이렇게 울려집니다. 우리는 자녀들에게 어떤 모습을 보여주는 것이 좋은 부모의 모습일까요? 좋은 옷, 맛있는 음식, 공부할 수 있는 환경 다 좋습니다. 그러나 믿음의 부모라면 자녀들에게 말씀과 기도가 중요하다. 그것을 말로만이 아니라 모습 속에서, 삶 속에서 끊임없이 보여주는 부모여야 합니다. 항상 텔레비만 보고 있는 부모, 항상 컴퓨터만 하고 있는 부모보다는 훨씬 아름답고 귀한 모습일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저는 아이들에게 그 말씀과 기도 속에 되어진 우리 집의 체험, 우리 집의 간증이 끊임없이 아이들에게 전수되어야 된다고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가정에 믿음을 주시고 우리 가정 속에 예수를 믿고 나서 이런 아름다움과 복됨과 놀라움이 있었다. 우리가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어떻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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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역사하셨다.
그것은 남의 간증이 아니라 우리 집의 간증이고, 그 간증이 할아버지 할머니의 간증, 우리 어머니 아버지의 간증, 그리고 나의 간증, 그리고 우리 자녀의 간증까지 계속 더해지고 이어지는 모습이 있어야 된다고 믿습니다. 어르신들도 계속 그런 모습이 있으셔야 되지만 우리 젊은 청년들도 가정을 꿈꾸고 아름다운 부모의 역할을 할 때 가장 중요한 것은 말씀과 기도의 모습을 항상 자녀들에게 보여주고 또 본보이는 모습의 내용들입니다. 저는 우리 교회 어르신들이 그랬으면 좋겠고요. 앞으로 가정을 이루며 자녀를 키울 우리 젊은 청년들이 그런 모습이었으면 좋겠습니다. 두 번째로 오늘 본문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13절, 14절. 아이를 훈계하지 아니하려고 하지 말고, 아이를 훈계하지 아니하려고 하지 말고, 부정의 부정은 강한 긍정이다. 이런 말 아시죠? 아이를 훈계를 하라, 이런 말이죠. 채찍으로 그를 때릴지라도 그가 죽지 아니하리라. 내가 그를 채찍으로 때리면 그의 영혼을 스올에서 구원하리라. 엄하게 가르쳐야 된다는 거죠. 저는 첫 번째, 아이들에게 말씀과 기도의 본을 보여라. 말씀과 기도를 가르치는 부모가 되라. 두 번째로는 no라고 분명하게 말할 줄 아는 부모가 되라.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사랑은요, 뭐든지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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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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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냐, 그게 사랑이 아니고요. 어느 때는 사랑은 엄격함, 분명함이 또한 사랑이기도 합니다. 그렇죠? 아닌 것에 대해서는 아니라고 얘기해 주는 게 사랑이지, 아닌데도 괜찮아, 틀린데도 슬그머니 넘어가는 것은 참 사랑이 아닙니다. 그래서 참사랑은 어느 때는 끌어안아주는 거고요, 덮어주는 거고요, 참는 것이 사랑이지만 어느 때는 단호하게 아니라고 이야기할 줄 아는 것이 참사랑입니다. 제가 이렇게 지인들이 임신을 하면 꼭 선물하는 책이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부모와 자녀 사이라는 책이고요. 또 한 권이 뭐냐면 no라고 말할 줄 아는 그리스도인이라는 책이에요. no라고 말할 줄 아는 그리스도인. 그 책의 원 제목은 바운더리라는 책이에요. 바운더리. 쉽게 말하면 경계, 한계라는 책입니다. 자녀들에게 정확하게 선을 그어주려는 거예요. 그리고 자녀들이 그 선을 넘지 못하도록 아니라고 이야기해 주려는 거예요.
한국 부모들은 이게 참 잘 안 됩니다. 안 돼! 그랬다가 애가 뒤로 넘어지고 소리 지르고 울고 그러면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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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줄게 그런다고요. 손님들이 왔을 때 애들이 안 되는데 우기면 손님들 때문에 혹시 울까봐 분위기 망칠까봐 해줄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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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다고요. 백화점이나 이런 데서 사람 많은 데 가서 애가 뒤로 넘어지고 막 소리 지르고 울면 아닌데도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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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다고요. 그러니까 아이들이 아는 거예요. 아, 우리 엄마는 손님이 오면 약하구나. 사람들 많은 데 가서는 꼼짝 못하는구나. 내가 떼를 쓸면 언제든지 엄마가 아니라고 하는 것은 뒤집을 수 있구나. 그럼 뭐예요? 일관성이 없어지는 거죠. 그러니까 아닌 것은 언제나 아닌 것입니다. 저희 부부가 아이들을 키울 때 원칙이 있었는데 그게 뭐냐면 아빠가 no 해요. 그럼 애들이 쭉 엄마한테 뛰어갑니다. 그래서 엄마한테 해달라 그래요. 그럼 저희 집사람이 꼭 물어봅니다. 아빠가 뭐라 그랬니? 안 된다 그랬어. 그럼 아빠도 안 돼. 그러니까 자기들 편에 쉬운 쪽으로 쫓아가서 그것을 관철시키려고 하거든요. 근데 저희 부부는 항상 입을 맞춥니다. 그래서 애들이 요구할 때 엄마는 뭐라 그랬니? 된다 그래. 그럼 아빠도 돼. 엄마는 안 된다 그랬어. 그럼 아빠도 안 돼. 그러니까 언제나 일관성이 있어야지 이랬다 저랬다 그러면 아이들이 가치관에 혼란이 생깁니다. 믿음의 원리도 그런 것입니다. 어렸을 때부터 주일은 정확하게 지켜야 돼, 이런 것. 그렇죠? 하나님께 드리는 예부는 정확하게, 이건 손대면 안 돼. 이건 어릴 때부터 그냥 몸에 체득되도록 가르쳐야 되는 거예요. 그래야지 우리는 쉽게 말하면 언제든지 죄에 노출돼 있고 언제든지 세상적인 삶을 사는 것을 즐겨하는 영적인 죄악된 체질을 갖고 있기 때문에 어렸을 때부터 그것이 몸에 체득되지 않으면 자기도 모르게 무너질 수가 있다는 사실입니다. 특별히 우리 젊은 청년들에게 말씀드립니다. 아닌 것은 아닌 것입니다. 성경에서 아니라고 말한 것은 아닌 거고요. 성경에서 그렇다고 말한 것은 그런 것입니다. 성경에서 아니라고 하는데 이런저런 이유와 핑계를 대면서 자신을 합리화시키고 빠져나갈 구실들을 만들지 않으시기를 바랍니다. 저랑 아주 친한 목사님이 그 유진 피터슨이라는, 제가 지난번에도 예를 들었는데 목사들의 목사라는 이름을 듣는 그 교수 밑에서 공부를 했습니다.
그 목사님은 영성의 대가다 이렇게 보통 표현을 하고요. 수염이 허옇게 나서 아주 인자한 산타크로스 할아버지 같은 분위기를 자아냅니다. 그래서 신학교에서 교수님이시니까 학생들이 상담을 하러 많이 온다는 거예요. 근데 학생들이 상담을 와서 속 얘기를 하면 가만히 듣고 계신대요. 한마디도 안 하고. 그리고 끝에 가서 딱 이렇게 얘기한대요. 하지 마세요. 자기가 한 시간을 얘기했는데 결론이 하지 마세요. 그럼 학생들이 교수님 그게 아니고요. 그리고 다시 설명한다는 거예요. 근데 이 교수님이 그 얘기를 또 듣고 있대요. 그리고 끝에 가서 하지 마세요. 그런대요. 근데 세 번째 또 한다는 거예요. 교수님 그게 아니고요. 제 말은요. 그때 이 인자하신 산타크로스 같이 생기신 이 허연 수염의 이 놀라운 교수님이 소리를 지른다는 거예요. 성경에 아니라고 얘기했는데 왜 이렇게 말이 많습니까? 성경이 아니라고 얘기했으면 아니지. 뭐 이렇게 이유가 많고 설명이 많고 핑계가 많습니까? 이 시대는 이렇습니다. 여기는 독일입니다. 아니요. 독일이냐 아니냐를 따지는 게 아니고요. 이 시대가 그러냐 아니냐를 묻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이 그러냐 아니냐를 얘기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말씀이 아니면 아닌 것입니다. 한국에서도 아니고 독일에서도 아닙니다. 성경이 그렇다 그러면 독일에서도 그런 것이고 한국에서도 그런 것입니다. 부모들은 자녀들에게 말씀을 통하여 믿음의 금을 그어줘야 됩니다. 이것은 우리가 생명처럼 지켜야 될 믿음의 내용입니다. 아닌 것은 절대로 아니다. 이 금은 넘어가지 말아라. 두 번째 원리는 아이들에게 엄할 필요가 있다. 분명할 필요가 있다. 선을 그어줄 필요가 있다라는 말씀입니다. 세 번째 말씀은 뭐냐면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이 잘 먹고 잘 사는 것을 부러워하지 말아라. 오늘 성경에 그렇게 얘기하죠. 네 마음의 죄인의 형통을 부러워하지 말고 항상 여호와를 경외하라. 정녕히 네 장래가 있겠고 네 소망이 끊어지지 아니하리라. 이 세상을 보면 하나님 없이도 잘 먹고 잘 사는 사람이 너무 많습니다. 근데 성경은 얘기합니다. 그런 사람들의 삶을 부러워하지 말아라. 어떤 삶을 살았든지 하나님 없는 삶은 하나님 앞에서 부끄러운 삶이고 하나님 앞에서 죄악된 삶이다.
우리는 하나님을 믿습니다. 이 세상에서 얼마나 멋있게 잘 먹고 잘 사냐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 어떤 삶을 사는가, 하나님이 나를 어떤 모습으로 바라보시고 계신가가 우리는 훨씬 중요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의도적으로 어느 때는 손해보기도 하고, 어느 때는 뒤로 물러나기도 하고, 어느 때는 나의 생각과 계획을 꺾기도 합니다. 왜요? 하나님 보시기에 아름다운가가 중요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오늘 성경은 얘기하죠. 죄인들, 하나님 알지 못하는 사람들의 형통을 부러워하지 마. 도리어 너희들이 정말 신경 쓴 것은 하나님을 경외하는 거야. 철저히 하나님을 믿는 거야. 철저히 하나님을 의지하는 거야. 철저히 하나님과 동행하는 거야. 그것이 장래가 있고 소망이 있는 삶이야. 성경에서는 형통이라는 말을 많이 합니다. 근데 그 형통은 하나님을 잘 믿으면 내가 원하는 나의 계획이 다 이루어진다가 형통이 아니고요. 어떤 어떤 형편과 처지에 있든지 믿음의 원리로 살아가는 것이 형통이에요. 잘 이해하십시오. 예수를 믿으면 내가 원하는 삶을 내 마음대로 척척 길이 열려서 살 수 있다가 형통이 아니라 믿음 안에서 믿음의 원리로 정확하게 살아가는 것이 복이고 형통입니다. 우리의 삶 속에서, 우리의 자녀들의 삶 속에서, 또 청년들은 앞으로 꾸밀 가정 속에서 이런 믿음의 원리들을 견고히 세워나가는 모습이 되기를 바랍니다. 부모들 속에 가장 중요한 것은 놓지 않는 기도라고 저는 믿습니다. 자녀들이 일시적으로 믿음의 길을 떠날 수도 있고요. 방황할 수도 있고요. 부모들 생각하기에 너무 멀리 나갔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부모들은 기도로 그 끝이 아름다울 것을 믿습니다. 지금 일시적으로 자녀들의 방황과 멀리 떠남에 대해서 좌절하고 포기하지 마시고 하나님이 이 기도의 끝을 아름답게 할 것이다. 복되게 할 것이다. 우리 가정을 믿음 가운데 견고히 세울 것이다. 믿음을 갖고 소망을 갖고 끝내 승리하는 그런 부모님들, 그런 가정들 또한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어버이 주일을 맞이하여 어르신들은 다시 한번 어떻게 믿음의 가정을 바로 세울 것인가에 대한 생각을, 청년들에게는 앞으로 세울 가정을 어떤 원리 가운데 세워야 될 것인가에 대한 말씀을 저희가 들었습니다. 세상의 원리를 따라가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 중심으로 가정을 세우게 하시고 말씀과 기도로 또박또박 살아내며 감당하여 나가는 그런 가정을 꿈꾸는 저희들이 되어지게 하옵소서. 세상의 원리를 따르지 않고도 얼마든지 은혜와 믿음 안에서 아름다울 수 있음을, 복될 수 있음을, 감사할 수 있음을, 만족할 수 있음을, 넘칠 수 있음을 우리 교회에 속한 성도들 한 명도 빠짐없이 확신하며 분명한 믿음의 길을 걸어가기로 결심하고 결단하는 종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이 시간 귀한 예물을 하나님께 드립니다. 기쁨으로 받아 주시옵시고 하나님의 크신 손을 들어 우리 성도들의 삶과 기업을 그리고 자녀들을 축복하여 주옵소서.